사진은 지난 사월 국가공무원 구 급 공개경쟁 채용 필기시험장 모습 연합뉴스. 자료사진, 인사처, 일 차 균형인사 기본계획, 국무회의에 보고연내전. 부처의 여성 고위공무원 임용, 중기벤처부 등 서울는 연합뉴스, 성혜미 기자. 는 정부가 지방 고졸 출신, 저소득층의 공무원 채용을 지속 확대하고 자 범정부 계획을 수립해 추진한다. 중소기업 벤처부 등 여성 고위공직자가 단 한 명도 없는 열세 개 중앙부처의 연내 여성 고위공직자를 임용하고 중증 장애인은 내년부터 정원 외모집으로 채용을 독려한다. 인사혁신처는 십칠 일 이낙연 국무총리 주재 국무회의에 이 같은 내용을 포함한 제일 차 균형인 사 기본계획 이천십팔 이천이십이 년을 보고했다. 이번 일 차 기본계획에는 양성평등 제고 장애인 친화적 공직 여건 조성 지역 대표성 강화, 과학기술 인력의 효율적 활용 사회통합형 인재 채용 확대 등의 내용을 담았다. 정부 각 기관은 기본계획에 따라 매년 연도별 균형인사 시 행계획을 수립해야 하고 인사처는 이행실적을 분기별로 점검한 뒤 매년 말 실적을 국무회의에 보고해 기관평가에 반영할 계획이다. 다음은 주요 내용이다. 지방 고졸 출신 늘리고 선취업 후 학습 촉진. 현재 국가공무원 선발 시 지역인재 선발 방법으로는 지방인재 채용 목표제 오 급 칠 급, 지역인재 칠 급 구 급 수습직원 선발시험 지역 구분 모집 등 세 개 제도가 시행 중이다. 지방인재 채용 목표제는 국가직 오 급 칠 급 공채에서 서울을 제외한 지방학교를 최종적으로 졸업한 사람, 예정자, 이 각각 합격 인원의 이십와 삼십 퍼센트에 미달하면 추가 합격 기준을 설정해 당초 예정보다 더 뽑아주는 제도이다. 지역인재 칠 급 선발시험은 사 년제 대학교에서 추천받은 학과 성적 상위 십 퍼센트 이내의 졸업 예정자를 대상으로 필기 서류 면접으로 뽑는데 서울을 비롯해 특정 시 도소재 대학 출신이 합격자의 십 퍼센트 이상을 넘지 않도록 한다. 균형인사 기본계획은 당초 이천이십일 년까지인 오 급 지방인 재채용 목표제 적용기간과 이천십구 년까지인 칠 급 지방인 재채용 목표제 적용기간을 각각 합격 인원 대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달성할 때까지로 연장한다. 지난 해 오 급 칠 급 공채 합격자 중 지방인재는 각각 칠 점 육 퍼센트, 스물한 명, 이십이 점 사 퍼센트, 백육십육 명에 그쳤다. 기본계획은 지역인재 칠 급 수습직원 선발 인원을 칠 급 공채 인원 대비 지난해 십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십 퍼센트로 늘린다. 고. 졸우대 제도로는 지역인재 구 급 수습직원 선발시험이 있다. 특성화고 마. 이스터고 전문대 졸업자나 졸업 예정자를 대상으로 하고 특정 시 도 출신이 합격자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초과하지 않도록 한다. 기본계획은 지역인재 구 급 수습직원의 선발 인원도 구 급 공채 인원 대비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늘린다.
이 밖에 고졸 출신 공무원의 선취업 후 학습을 촉진하기 위해 야간 학사과 정, 사이버대학 학비 지원도 확대할 예정이다. 저소득 다문화 탈북자 채용 확대. 저소득층 채용 확대를 위해선 저소득 구분 모집 선발 인원을 현재 구 급 공채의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늘리고 칠 급 공채 시험에도 구분 모집을 처음으로 적용해 이 점 오 퍼센트를 할당하는 방안을 추진한다. 다만 저소득 구분 모집의 구 급 확대 및 칠 급 신규 적용 시점은 추후에 정하기로 했다. 지난해 구 급 공채에서 기초생활수급 가정 한부포 가정 등 저소득 구분 모집으로 선발된 인원은 백사십이 명이었다. 기본계획은 다문화 가정 학생이 작년 기준으로 일. 영만 구천여 명에 이르고 특히 초등생이 팔만 이천여 명이기에 이들이 공직에 진출할 수 있도록 채용 목표 설정 등의 방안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마련하도록 했다. 북한 이탈 주민 중 공무원은 작년 기준 삼십여 명이다. 이들에게는 공직채 용정보 제공을 확대하기로 했다. 연내 전 부처 여성 고위공무원 임용 기본계획은 고위공무원단 중 여성 비율을 지난해 육 점 오 퍼센트, 마흔여덟 개 부처 구 일곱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 퍼센트로 본부과장급 여성은 같은 기간 십사 점 칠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확대하는 목표를 세웠다. 특히 올 연말까지 모든 중앙부처에 여성 고위공무원을 한 명 이상 임용하도록 한다. 현재 중소기업 벤처부, 특허, 청, 금융위원회 등 열세 개 부처의 여성 고위공무원이 한 명도 없다. 고위 공무원 승진 후보자 이 세배수 추천 시 양성을 모두 포함토록 제도화하고 중앙선발시험위원회 위촉위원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을 여성위원으로 채우도록 한다. 중증장애인 정원 외 선발 기본계획은 중증장애인을 내년부터 정원 외로 선발토록 해각 기관의 부담을 줄이고 고용을 독려한다. 중증장애인 경력 경쟁 채용 시험으로 이천팔 년부터 작년까지 총 이백삼십사 명이 선발됐다. 그동 안에는 정원 내 선발이다 보니 선발 인원이 연간 이십여 명에 불과했다. 정부는 중증장애인 근무부서에 가점을 주고 수화 등 특수언어직렬 신설방 안도 검토한다. 기본계획은 내년도 칠 구급 공채 장애인 구분 모집 비율을 육 점 팔 퍼센트로 정해 법정 의무고용률 삼 점 사 퍼센트 위 두 배를 목표로 세웠다. 작 년 기준으로 의무고용률 미달 기관은 아홉 개였다. 정부는 이들 기관의 장애인 공무원을 우선 배치하는 한편 앞으로 의무고용률 육십 퍼센트 미만 기관의 명단을 연말에 발표하는 방안을 추진한다. 고위공무원단 이공계 확대 기본계 획은 고위공무원단 중 이공계 비율을 이천십육 년 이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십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세웠다. 또 지난해 오 급 신규 채용 인원 중 삼십삼 이 퍼센트였던 이공계 비율은 매년 사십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한다. 빅데이터 등 사. 차 산업시대 대비 직렬 직류체계 개편, 행정기술 복수직위 및 공통부서 기술직 임용 확대를 추진하고 특히 여성 이공계 출신 고위직 확대와 여성과학기술 인재 발굴에도 노력한다. 노아노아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백일 십칠 년 팔월 칠일 여덟 시 송.